삶의 무게. 설정환. 파지 일 킬로그램 오십 원, 신문 일 킬로그램 백 원, 고철 일 킬로그램 칠십 원, 구리 일 킬로그램 천사백 원, 상자 일 킬로그램 백 원, 양은 일 킬로그램 팔백 원, 스텐 일 킬로그램 사백 원, 각종 깡통 일 킬로그램 오십 원, 고물상 주인 백. 삶이 얼마나 무거워져야 가벼워지는지 모르는 허리 굽은 이가 저울 위에 그의 전부를 올려놓는다. 먼저 무게를 다 달고 난 이가 멀찍이서 그 저울눈을 슬쩍슬쩍 훔쳐보며 견줘보고는 배식배식 웃는다. 햇빛 환한 마당에는 좀 더 무거워야 가벼워지는 삶이 순해진다.